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마감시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오백사십사 점 일팔 포인트 일 점 삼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미국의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내년에 금리 인하 기대감 속에 외국인이 육천이백육십이억 순매수, 기관이 육천구백사십일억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사십사 점 오구 포인트 일 점 삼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아, 마찬가지로 내년에 금리 인하 기대감 속에 외국인이 천삼백이십육억 순매수, 기관은 삼천억 가까이 순매수하면서, 어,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고금리 사이클 종료에 따른 반도체 수혜 기대감 속에, 에, 반등을 하였고요. 어, 십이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이달, 어, 오늘 새벽에 끝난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이 시장에서 원했던 금리 인상 사이클 종료를 시사를 하고, 또 내년에 금리 인하 횟수 확대 전망, 내년에 삼 회 정도 금리 인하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연착륙 기대를 모두 다 보여주면서 투자 심리에 호재로 작용하였습니다. 어, 내년, 내년에 삼월께 금리 인하 기대감도 확대되면서, 어, 코스닥도 팔백사십 선을, 어, 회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피가 팔백사십 선을 마감한 거는, 어, 약 두 달 반만, 최근 두 달 반 만에 이제, 예, 구월 이십칠일 이후 두 달 반 만에 이제 팔백사십 선을 상승하였습니다. 파-, 어, 팔백사십 선을 탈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구십오 점 사공 포인트로 일 점 팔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이 비둘기파적인 십이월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금리 인하, 내년에 금리 인하 기대감에 어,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천삼백 원대가 무너지는 모습입니다. 어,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면은, 어, 전반적으로 이제 종목들이 오르는 시장이어서 전체적으로 예, 로봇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좀 있었는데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옵티머스 이 세대를 공개를 했는데, 공개를 하고 또 이제 정부가 첨단 로봇 산업 비전과 전략 발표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휴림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 코닉 오토메이션, 뉴로메카, 에스피씨제드 등 일부, 아, 로봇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 테슬라의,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테슬라가 만든 로봇인데요. 이 옵티머스가 진화된 버전 이 세대, 이 세대가 공개를 했는데, 어, 소셜미디어, 테슬라 소셜미디어 X, X 옛날 트위터로 얘기하는 건데요. X 계정에 옵티머스 이 세대의 움직임을 담은 동영상을 게시를 했는데, 아, 일 분 사십삼 초짜리입니다. 예, 그래서 동영상에서 사람의 모습을 닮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예, 전보다 더 빠른 속도로 걷고 다섯 손가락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이 체육관에서, 체육관에서 보이는 곳에서 두 팔을 앞으로 뻗고 무릎을 구십 도 각도로 꿇는 스쿼트 동작도 해보였고요. 계란을 엄지와 집게손가락으로 집어들어 올린 뒤 조리 냄비에 조심스럽게 놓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어, 테슬라는 이번에 공개한 새 옵티머스의 보행 속도가 삼십 퍼센트 정도 빨라졌고 또 무게도 전체, 전체 무게가 전보다 십 킬로그램 정도 줄었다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이 민간합동 삼 조 원을 투자입해서 우리나라 정부도 첨단 로봇 산업 시장 규모를 이십 조 이상으로 키워낼 것으로 방침이 있는데요. 어, 첨단 로봇 비전과 전략을 또, 어, 발표를 했었죠. 그러면서 감속기, 다섯 개 하드웨어 기술과 자율조작, 세 개 소프트웨어 기술 등 팔 대 핵심 기술을 확보하기 위한 기술 개발 로드맵을 내년 상반기 중에 수립할 예정이고요. 어, 이를 통해 로봇 생산 능력을, 어, 이천이십일 년 기준에 사십사 점 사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키울 계획이라고 합니다. 반도체 그리고 씨엘엑스, 어제부터 씨엘엑스 차세대, 삼성전자 차세대 메모리인데요. 이 씨엘엑스 새로운 용어가 나타났습니다. Computer Express Link, Computer Express Link. 예, 이게 이렇게 이제 끊어서 Computer Express Link 이렇게 보시면 되죠. Computer Express Link 그리고 on-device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도 오늘 좋은 흐름이 나왔어요. 일부 차익 실현이 좀 나왔습니다. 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세가 지속하고 또 on-device 에이아이와 씨엑스엘, 에, 음, Computer Express Link 등이 차세대 반도체 기술 개발 기대감 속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 많이 올랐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 한, 한 칠 퍼센트 정도 오른 것 같은데, 예, 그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좀 많이 올랐고요. 아, 그리고 삼성전자, 에이직랜드, 퀄리타스 반도체는 신고가 나왔는데 차익 실현이 좀 나왔었고, 오킨스전자 상한가 같죠. 오킨스전자는 씨엑스엘 관련주죠. 네오셈, 씨엑스엘 관련주, 그 다음에 뉴프렉스 등 종목이 좀 반등이 있었는데, 연준이 내년에 예상보다 빠른 통화정책 완화 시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투자 심리도 크게 개선되면서 뉴욕 삼 대 지수도 그 일 퍼센트 넘게 상승했죠. 그러면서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강세를 보였고, 이 년치 이제 신고가가 가고 있고, 한 삼 퍼센트, 삼, 사 퍼센트만 더 올라가면은 역사상 신고가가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나오고, 나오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또 on-device 에이아이, 씨엑스엘, Computer Express Link 등 차세대 기술 개발 본격화도 반도체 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내년에 삼성전자가 출시할 갤럭시 이십사 시리즈에 on-device 에이아이가 탑재될 것이라는 전망이 되는 가운데, 최근 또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를 잇는 차세대 메모리 기술 씨엑스엘, Computer Express Link를 개발 양산을 가속한다는 소식도 전에 어제 나왔었죠. 네, 그러면서 이제 관련 제품 상표도 잇따라 내놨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초격차를 더 확대하는 전략으로 삼성 씨엠엔티, 삼성 씨엠엔티씨, 삼성 H, 삼성 에이치씨 등 총 네 개의 상표를 이제 한, 한 번에 출원한 바 있, 있었고요. 이 글로벌 씨엑스엘 시장은 오는 이천이십팔 년, 어, 백오십억 달러, 약 이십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또 반도체 슈퍼사이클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는 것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어, 시장 최근에 이제 가트너에서도 이 조사, 시장 조사 기관인데, 여기서도 내년에 글로벌 디램 시장이 팔십팔 퍼센트 성장해서 팔백칠십사억 달러, 약 이 백십오조 이천억 정도 규모에 이를 것으로 분석한 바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차전지, 폐배터리, 리튬 관련 종목들이 오늘 조금 일부 반등이 좀 있었는데요. 이차전지 전주기 산업 경쟁력 강한 바, 발표 소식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엘엔에프, 성일하이텍, 세비캠, 에, 특히 이제 오늘은 그 세비캠, 그러니까 성일하이텍과 세비캠 쪽이 이제 폐배터리 종목이 좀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케이피에스, 코스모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포스코홀딩스 등 일부 이제 이차전지, 폐배터리, 리튬 관련 종목들이 일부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어, 정부가 이 비상경제 장관회의를 개최를 했는데 이차전지 전주기 산업경쟁력 강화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추 부총리가 리튬 등 핵심 광물 확보부터 사용 후 배터리, 사용 후 배터리 이제 폐배터리로 얘기하는 건데요. 사용 후 배터리 활용에 이르는 전주기에 걸쳐서 이차전지 산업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겠다고 강조를 했고, 정부가 오는 이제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차전지 산업 전 분야에 어, 삼십팔조 원 이상의 정책금융을 지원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공급 안전망을 위해서 이 관련 기업들의 대출 보증 보험을 확대하고, 또 아이알에이, 예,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북미 시설 투자에도 금리, 보험료 인하 등을 지원을 하고, 또 올 연, 올해 연말까지 총 일조 원 규모의 첨단 전략 산업 펀드 조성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차세대 이차전지 기술개발 프로젝트를 포함해 내년에 이차전지 관련 알앤디에는 총 칠백삼십육억 투입, 그리고 사용 후 배터리 산업도 활성화할 예정인데요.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이제 사용 후 배터리에 대한 개념이 변경됐습니다. 그러니까 폐배터리를 이름을 바꿨습니다. 사용 후 폐배터리, 뭐 재활용 이렇게. 이 전기차 폐배터리라는 용어를 사라지고 향후 재제재, 재제조 또는 재사용, 재활용 배터리 이런 용어로 이제 쓰인다고 합니다. 또 포스코홀딩스와 더블유에스, 더블유에스 코리아가 아, 리튬 생산용 전기투석막 공동개발과 또 국산화 협력, 어, 협력하면서 업무협약 엠오유를 체결했는데요.
이 전기 이 투석막의 포스코홀딩스의 고유의 리튬 추출 기술에 적용된 핵심 부품인데 국내에는 제조사가 없어서 전량 수입에 의존했습니다. 그래서 양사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전기 투석막 공동 개발에 착수해 국산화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 또 지난밤 뉴욕 증시 시간조 빠른, 어, 예상보다 빠른 통화정책 완화 가능성에 삼 대 지수도 모두 오르면서 또 전기차 관련 종목들도 어, 오르면서 그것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전자 치료제 분석 관련 종목들이 오늘 또 움직임이 있었는데, 유전자 가위 치료제 상용화 기대감 속에 툴젠이 상한가를 갖다 좀 풀려 차익 실현 나와서 좀 밀렸고요. 마크로젠, 고바이오랩, 클리노믹스, 소마젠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에프디에이 미국 식약품 식품의약국에서 삼 세대 유전자 가위 기술을 활용한 치료제를 어, 지난 팔 일날 허가를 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사람의 디엔에이를 직접 고쳐 질병을 치료하는 시대가 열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이번에 허가를 받은 이 카스게비, 에, 카스게비가 이제 크리스토퍼 테라피틱스와 버텍스 파마슈티컬스가 공동 개발한 건데요. 십이 세 이상의 중증 겸상 적혈구병 환자에게 사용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아, 그래서 업계 관계자들은 이제 씨에이알티, 이 카트, 카트 치료제, 그러니까 키메릭 항원 수용체 치료제 가격이 지금도 비싸지만 기술 발달의 영향으로 가격 부담이 낮아지고 있고요. 유전자 가위 치료제도 기술적 완성도가 높아지고 여러 국가 업체에서 적극적으로 알앤디에 나서면서 이 기술 개발에 나서면서 치료 접근성도 좋아질 것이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아, 툴젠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리스, 크리스 이 점 영 학회에서 차세대 유전자 가위와 차세대 유전자 가위 안정성 평가 플랫폼에 대해서 발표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또 엠젠솔루션도 유전자 가위 기술 활용, 형질 전환 돼지 생산 산업, 사업 영위, 또 뭐 사실이 또 부장, 시장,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페드가 내년에 연준이 내년 금리 인하 기대감 속에 미국 주요 기술주들이 상승하면서 우리나라 인터넷 대표주, 아이티 관련주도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네이버, 엘지디스플레이, 엘지전자, 인터넷 대표주, 그리고 아이티 대표주 테마들이 상승을 했고요. 또한 대표적인 성장주로 꼽히는 카카오게임즈, 엔씨소프트, 네오위즈, 넵툰, 넥슨게임즈 등 게임, 모바일 게임 관련 종목들도 상승을 했습니다. 어, 파월 의장이 비둘기파적인 입장을 내놓으면서 고금리 부담에 대한 완화, 그리고 미국 신재생 에너지 주가 상승 등의 풍력, 태양광 관련 종목들도 오늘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어, 세아제강지주, 뭐 씨에스베어링, 태웅, 어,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좀 오늘 강하게 좀 올랐습니다. 강하게 반등을 나오는 모습이었고, 그리고 한화솔루션 등 풍력, 태양광 에너지 테마들이 상승을 했고요. 아, 또 이제 루닛, 유, 루닛이 유방암 특화 에이아이 인공 플랫폼 기업 볼파라를 인수한다는 소식에 의료 에이아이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루닛, 예, 코라인소프트, 코라인소프트는 오늘 상한가 같죠. 그리고 엔젠바이오, 파로스아이바이오, 딥노이드, 신테카바이오 등 의료 에이아이 테마가 상승을 했고요. 미국이 내년에 금리 인하 전망 속에 비트코인들도 상승했는데요. 어, 가상화폐 관련주, 두나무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메커스, 다날, 우리기술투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에이티넘 인베스트, 뭐, 인베스트 이렇게 이제 올랐고요.
아, 또 이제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가 신당 창당을 공식화한다 하면서 일부 이낙연 관련 종목들 움직임이 있었는데 부국철강, 남선알미늄, 남화산업, 티케이케미칼 등 예, 이낙연 관련 테마가 상승을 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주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요. 아, 아니, 아, 오늘, 어, 야, 오타 말이 이상하게 나왔네요. 오늘 시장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